오늘은 개조개예요, 여러분들. 와, 엄청 큽니다. 사이즈. 국내산 개조개고요. 구워서 맛있게 먹어보려고 그러거든요. 일 차적으로 해감이 와서 오기 때문에 우리는 한 번만 더 해감 살짝 해주고 씻어서 먹으면 돼요. 사이즈가 엄청 커. 와우. 불을 낼름낼름 이렇게 해서 요거 구워 먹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개조개인데 이런 게 있어. 나 처음 봤어. 당면 개조개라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뭔가 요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로 가시죠. 세상 모든 해산물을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겨울에 조개구이 굉장히 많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제 조개구이 모든 막 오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시켜봤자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큼지막하게 먹으려고 하면 키조개가 좋긴 한데 키조개는 또 너무 크죠. 굽는데 오래 걸리고. 그래서 적당하게 타협 본 게 바로 이 개조개입니다. 보신 적 있으시죠? 이거 엄청 커요. 요거 맛있는 조개예요. 요거는 탕으로 끓여 먹어도 뽀얗게 우러나와서 맛있고, 고기 다져가지고 여기 올려가지고 쪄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오늘 간편한 방법인 구이로 먹어볼 건데요. 개조개는 대흥물산이라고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총 일 점 이 킬로그램거든요. 육백 그램, 육백 그램 두 팩 샀는데 한 팩에 만 삼천팔백 원이에요. 로켓 배송으로 받았고요. 그래서 배송비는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 나 세상에 이런 거 처음 봤네. 바로 당면 개조개예요. 보시면 광동식 중국 요리래요. 이게 개발을 하셨어요. 요 개조개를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귀찮다 이게. 그러면 요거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고요. 뭐 쪄서 먹어도 되고 구워 먹어도 된다고 하니까 바로 먹어볼 건데, 요거는 가격이 한 팩에 팔천구백 원입니다. 자, 일단은 요거 내용물 궁금하시잖아요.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참, 차!
아하. 자, 일단은 보시면 찜기, 전자레인지, 뭐 파스타, 오븐, 그릴 다 되는 제품이에요. 전자레인지 드실 분들은 요거가 전자레인지 용기래요. 그래가지고 그냥 돌려서 초장 같은 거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되고요. 특이점이 뭐냐면 당면이 들어있어요. 당면이 여섯 개, 그러니까 반쪽짜리 세 개에 팔천구백 원이니까 싼 건지 비싼 건지 일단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일단은 여기다가 불 올리고요. 두 개 올리고 그다음에 요 개조개 여기다 올려볼게요. 이게 훨씬 편하긴 하네요. 그죠 여러분들? 그리고 통으로 소금구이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찜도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리플 치즈거든요. 자연 치즈고 모짜렐라랑 고다 치즈랑 체다 치즈가 세 가지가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거 초장에다가 치즈 탁 해가지고 뭔지 아시죠? 그래서 탁 제끼겠습니다. 또 하나의 가족 혼술족. 자, 이제 제대로 한번 가자. 어, 뜨거워지고 있어, 뜨거워지고 있어. 이렇게 잘 구워볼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따가 요거 집에 있길래 까르보 불닭 소스를 한번 또 뿌려서 먹어볼게요. 아, 먹을 게 없다. 어차피 전자레인지도 된다고 했으니까 요거 한번 돌려보자. 우리 두 개 돌려볼게요. 어, 전자레인지에 딱 들어가네. 자, 이렇게 따라 놓고. 오! 여러분 됐어, 됐어. 당면 개조개 일단 전자레인지에 엄청 쉽게 되는데? 게이득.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이렇게 조개 찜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한 잔 가시죠, 여러분. 참, 참, 참. 야, 여기 당면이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여기 청양고추하고 여러분들 다진 마늘하고 당면하고 관자하고 개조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냥 일단 한번 먹어볼게. 음! 음, 막 괜찮은데? 일단은 다진 마늘 향이 되게 가득하고 맵지도 않고 이 당면에 조개 육수가 배어가지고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엄청 좋아하겠는데? 개조개 자체가 식감은 그냥 그냥 그래요. 근데 이 조합이 되게 좋은데? 요거를 한국식으로 초장 이렇게 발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한국식으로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초장하니까 더 맛있어. 역시 한국 사람은 초장이야. 이렇게 바로 생으로 사서 먹는 것처럼 조개의 텍스처가 좋진 않아요. 근데 이 조합이 굉장히 그냥 소주 한 잔 먹기 너무 좋아요. 밸런스가 되게 좋다. 짭조름하고 고소하고 면까지 들어있어가지고 마늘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늘향이 가득해요. 이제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지 깨달았어. 초장을 이렇게 붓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이렇게 먹으면 끝나겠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불질. 이거네. 야, 이거다, 이거다. 야, 야, 이거야, 이거. <laughs> 참참참 가야 되겠다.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나 또 살 것 같아. 비싼데 괜찮아요. 여기다가 또 소주를 이렇게 따라서 개조개 개좋아. 참, 참, 참. 와. 오! 잘 쪄지고 있어요. 관자가 엄청 크구나, 이게. 아. 와, 죽인다. 자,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조리를 들어가는 거야, 조리를. 자, 초장. 아, 이건 못 참지. 치즈를 됐어. 놓고. 야, 얘 좀 봐. <laughs> 얘네 다 익어간다, 이제. 올려놓고. 개 좋아. 개조개 이만한 거. 초장 찍어서 그냥 먹는 거예요, 이거. 관자까지. 이렇게. 자, 참참참 가시죠, 여러분. 참, 참, 참. 음. 일단 요거 까볼게요, 이제. 쓰리, 투, 원. 와.
와, 아, 다 됐어. 아, 진짜 찐이다. 진짜 미쳤다 이거. 치즈가 너무 먹고 싶어 이거. 어, 이건 못 참지. 요거 돌려가지고 찍어 먹자, 치즈에다가. 자, 이거 먹어볼게요. 아, 내장이 녹진해. 음, 관자도 너무 맛있어. 음. 이거는 치즈 이렇게 그라탕 하실 거면 이런 식으로 드실 거면 맛있는데 살은 그냥 이거 한 거만 못 돼요. 살맛을 제대로 즐기고 싶으면 이거 통으로 이렇게 구워서 드시고요. 조합을 좋아하시면 이렇게 드시면 돼요. 와. 어, 뜨거워. 음. 음. 아, 이거 한 입 주고 싶다, 우리 녹진이들. 진짜 맛있는데. 이렇게. 음. 아. 아, 제대로 먹어보자, 이제. 아, 아, 치즈가 너무 좋아. <laughs> 참참참 가시죠. 참, 참, 참. 아, 나 살찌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 내년부터 빼지 뭐. 음. 와. 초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안 끊어져. 와. 딱 한 번 먹고 나니까 미칠 것 같아. 가시죠. 참, 참, 참. 여기서 딱 하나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딱 청양고추만 있으면 진짜 완벽할 것 같아요. 다 먹었네 벌써? 이거 봐봐, 익는 거 봐봐. 다 익었어 이제. 아니 여러분들, 개조개는 특징이 관자가 두 개예요. 쌍관자입니다. 개이득입니다. 보통 한 개 아닌가? 얘는 그래서 개조개인가? 이런 느낌. 자, 여러분들 까르보 불닭 소스예요. 이걸로 한번 해서 개조개랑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 날지 궁금합니다. 먹어볼게요. 음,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가 있어!
고맙다.
자, 오늘은 개조개 먹어봤는데요. 맛있습니다. 맛 자체가 크기 때문에 안에 있는 내장도 맛있고요. 입의 풍성함, 그리고 치즈랑 초장이랑 이렇게 먹는 거 맛있고, 개조개 안 드셔보신 분들은 한 번씩 드시면 짜잘하게 이렇게 까먹는 것보단 하나를 크게 먹는 만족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괜찮은 선택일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키조개, 그다음에 가리비하고 이 개조개만 있으면 살량이 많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당면 개조개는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마늘향이 강하고 생각보다 개조개의 함량이 적어요. 그래서 그냥 양념 맛으로 호로록 호로록 하실 분은 괜찮아요. 아주 간편했다. 전자레인지만 돌려도 꽤 맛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인정? 어 인정. 순댓국, 콩나물국, 선지해장국, 우린 국밥주, 소머리국, 돼지국밥보다 참피디가 좋아하는 대한민국. 순댓국, 콩나물국, 선지해장국, 우린 국밥주.